뭘 준비하십니까?
냉면 해 먹으려고 그래.
냉면이요?
시원하게 한번 해.
아, 날씨가 너무 덥다, 엄마.
시원하게 한번 해 먹으려고.
아, 벌써 이렇게 또 육수는 이거네?
아,
<laughs>
그거 사다 놨어. 사왔어. 아유, 이제 만들어. 끓여서 만들어 했는데. 채칼로 밀을까?
알아서 하세요. 아직 다 안 녹았네.
안 녹았어. 국물 좀 부어야 돼. 이거 짜.
아, 너무 더우니까 입맛도 없다, 입맛도 없어.
그러니까 시원한 거 좀 먹으려고 그래.
아,
하도 죽겠어서.
그러니까.
벌한테 쏘여서 눈은 아파 죽겠고.
우리 엄마, 봐봐, 엄마.
왜?
<laughs> 여기가 부었어요. 여기 벌한테 쏘여갖고.
아, 그치? 끄집어내도 되겠지? 응? 어우, 너무 물러졌네. 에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왜 이렇게 뜨거워? 아, 물컹하네.
엄마가 깨랑 오이랑 넣어가지고 그냥 먹는 거예요.
그 설탕 조금 더.
설탕도 조금 넣으신대요. 맛있을라나?
아, 시원해라.
더우니까 그냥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맛없어도. 오이냉국이 오이냉국 같다. 오이냉국 같다. 오이만 엄청 들어갔네.
아, 우리들은 오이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다니까. 얘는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야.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짜잔. 물냉면만, 아무것도 없이 물냉면만. <laughs>
물냉면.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유, 잘랐어 언니?
잘랐어. 걸려 죽을까봐. 너 이거 먹다 걸린 거 알아?
알아. 오, 시원하긴 되게 시원하네.
저러면서 맛대가리 없지 하는 보다 이게 더 낫다, 야.
그래?
냉면 맛없는 데는 아, 못 먹어.
그러니까.
근데 그거보다 나아.
너무 시원하고.
시원하니까 잘 넘어간다. 열무김치.
아, 시원하다. 전에 여기다 밥을 말아 먹는데 그렇게 꿀맛이더라니까 내가.
어우, 국물이 시원하게 끓네. 어쨌거나.
국물이 맛있잖아, 그치?
아, 날씨가 진짜. 이건 뭐 이제 7월달 되면 더 더운데 어떡하냐? 더 더워지겠지?
더 더울 정도가 아니야.
들깨 심을 때가 걱정이다.
쑥덩굴이 저기서부터 밭에 거등 내려왔어.
아우.
쑥덩굴이. 아, 어떻게 그거 좀 자르다가.
진짜 냉면 전문점은 엄마 육수를 끓여.
그럼.
그래서 저런 데서 그냥 냉면 파는 건 이런 거 사다가 하는 거야. 양념 좀 더해갖고만.
육수 끓여가지고 하면 맛있어.
그러니까. 어우, 시원해. 어우, 배가 차가워, 배가. 어우. 음. 어. 어, 차가워. 이빨 차가워. 음. 엄마 눈이 점점 갈수록 더 부는 것 같다? 응? 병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니?
왜 병원에 가?
눈이 점점 갈수록 더 부는 것 같아. 아침보다.
병원 보티까지 붙으면 많은 거죠. 보람때 썩겠다고 병원에 가냐?
아유, 국물을 배가 불룩하게 올라오네. 배불러네. 아, 국물만 먹었더니.
이 물냉면은 국물 먹는 맛.
맞아. 국물 먹는 재미로 먹는 거야.
응. 아, 아, 배불러. 이 대접으로 국물을 다 먹었으니 안 배부르겠어?
두 개 해갖고 세 개 했으면 그냥 남는 거야.
아,
그지?
응. 아, 물을 이 사발에다가 까도 넣어갖고 먹었으니 안 배부를 리가 없지. 물병을 샀네, 물병을 샀. 아, 너무 좋다, 진짜.
근데 오늘은 바람이 불어도.
불어도, 아우, 이 살이 막 뜨거워. 햇빛에 닿으면. 어, 국물은 먹지만 배부르네.
너무 원래 감자찜 것도 먹었지 두 개나. <laughs>
어,
저 집에 가 가져갔어. 감자. 아예 배불러서 못 먹겠다.
어, 나도 배불러.
파리 새끼 들어왔네.
응. 아, 아, 물배 찼어, 씨. 배에서 출렁출렁거려.
그럼 또 찢어지는 거 봐.
다 찢었어.
이런 거 파나하고 거기 그 청량자리 돌아다녀 본 거야.
응.
반바지는 하나씩 사다 주려고. 그랬더니 없어. 인조바지가 없어. 인조바지.
어디 가서 사야 돼, 이거? 이런 거?
저 춘천, 아유, 춘천이래. 홍천 거쪽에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 그때. 이거 벌써 몇 년 됐잖아.
그렇지. 오래됐지.
응, 오래됐어.
잘 먹었습니다, 엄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배불러라.
아이고, 내가 해가지고 잘 먹었네.
아이고, 잘 먹었어요, 어머니.
아유, 배불러 죽겠다.